너 2번, 나 3번.
아, 들어오세요.
네. 으쌰. <laughs> 꽉 잡아. 응.
오!
왜?
너무 높아서 좋아.
좋아?
응.
너무 많이 움직이면 안 돼. 떨어진다.
우리 진짜 많이 올라왔다.
응.
저기가 타는 데인가 봐.
응.
저 맨 밑에.
응.
우리가 저기서부터 저기서 뱅뱅 해서 저기까지 가서 저 아저씨 너무 촌촌하지?
응. <laughs> 천천히.
어. 아빠, 빨리 운전해.
어. 나?
어.
왜 빠른 게 좋아?
어.
알겠어.
빠른 거 제일 재밌어.
<laughs>
같이 타는 사람 어디 있지?
응?
없나? 저 아저씨, 아,
<laughs>
이거 어디 무서운가 봐. 맞지?
어, 이건 안 무서워?
어.
그래?
에이, 이거 왜 이렇게 높이 왔어?
좀 뒤로 와. 너 떨어질까 봐 무서워.
떨어져서 나 저기 네모에 떨어질 것 같아.
응. 우와, 엄마는 이거 탈 수 있을까?
아니?
엄마 못 탈 수도 있겠다, 그치?
맞아. 이거, 저거 누가 저렇게 검은색 엎어놨다. 엎어놓으면 안 되는데.
저 부딪히지 말라고 해놓은 걸 거야.
맞다.
<clears throat> 얘 보고 한번 안녕 해줄래?
모르겠다.
빨리
안녕. 저기 너무, 두 개인가?
두 개?
더 있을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주차장 아니야?
<laughs>
왜 주차장이지? 어.
우리가 잘 탈 수 있을까? 자, 이제 등 뒤로, 이제 이거 올릴 거라서 등 뒤로 손 떼. 손 떼고, 오케이.
아빠도 돼?
올린다.
아이 챙겨서 왼쪽으로 내릴게요.
네.
바로 내릴게요.
간다. 간다.
응. 가.
빠르게 간다, 이제.
응.
빠르지?
응. 더 빨리!
오.
아! 야! 자! 어! 우리도 터널 지나다.
맞아, 터널 지난다.
오예, 신난다.
신난다. 빨리 간다.
와,
어지러워.
<laughs> 재밌다.
재밌다. 너무 빠른데 너무? 우리 너무 빠른데?
빨라도 난 재밌다.
우리 너무 빠른데? <laughs>
우리가 이어다 1등 하는 거 아니야?
1등 하고 싶어?
어.
사고 날 수 있으니까 천천히 간다.
<laughs>
추월할까?
좋아요, 뭐야?
먼저 가는 거야.
어.
너무 빠른 거 아니야?
<laughs> 우리 이어다 1등 하네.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했네. <laughs>
오, 재밌어?
어.
너무 재밌는데?
맞지? 너무 재밌지?
오,
너무 재밌지? 너무너무 재밌지?
또 추월할까?
어. 슈퍼 파워!
와,
아빠 슈퍼 파워!
벌써 끝난대.
뭐가? 왜 이렇게 짧지?
우리가 너무 빨리 내려왔네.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응.
오른쪽? 빨리 간다.
아, 슈퍼 파워! 성이다!
어?
성에 콩나무가, 묶여져 있네?
성? 맞네.
바위 덩어리네?
너무 빠르지 않니?
나 저기 하트에서 사진 찍었지?
맞아. 여기서 살짝 멈췄다가, 응?
이걸 피해가?
장애물이야.
근데, TV에서 이거 보지 않아도 장애물?
봤어. 오, 빠르다, 빠르다.
저기 봐봐! 하얀색!
봤어, 봤어. 야, 야, 너무 빠른데? 어떡해.
<laughs>
<laughs>
오, 예!
예.
아빠 저기 바다 진짜 가까워!
진짜 바다가 보여. 오, 빠르다.
<laughs> 진짜 재밌지, 이거?
<laughs> 어?
너무 재밌지?
오,
천천히 가!
왜 천천히 가? 빠르게 가라며.
아, 맞다. 빠르게.
사진 찍혔다.
저기 사진 찍었어.
맞지?
어. 오예.
저기 또 있다. 후이해줘. 할 수 있어?
오예.
후이.
오, 빠르다, 빠르다. 우리 핑크로 말고 여기로 가기로 했지?
핑크로 가기로 했지.
아, 핑크로 가기로 했어? 잘못 왔다. 다음에 핑크로 가자.
아빠 왜 까먹었어?
깜빡했어.
왜?
핑크로 가란가?
어.
오케이.
시원!
제대로 찍고 있는 거 맞아?
<laughs> 옆으로 됐다.
왜? 옆으로 됐어?
응.
괜찮아? 먼저 하자, 우리. Let's go!
Let's go.
올려줘, 올려줘. 오케이. 추월, go go. 무서우면 말해.
어?
무서우면 말해.
어?
그냥 너 안 무섭지?
아빠 슈퍼파워, 가.
오케이, speed boost on!
저 4명 다 앞서가.
오케이.
한 명 앞서고, 7명 잡았고, 8명 잡을 것 같고, 어.
오케이. 오케이. 8명 잘 갔대? 오케이.
지금 7명 잡았어.
오케이, let's go! 가자!
8명 잡았고, 9명 잡았고,
오케이.
9명이나 벌써 잡았어.
오, 빠르다. 이 아저씨도 잡을까?
이거 다 피해. 어.
오케이.
슈퍼
우리가 더 빨라?
10명 할 것 같아. 도와주지 너무 빨라.
빨라? 우리도 빨리 가면 되지.
어. 너무너무 빠른데?
<laughs>
잡을 수 있다.
잡을 수 있다. 오케이.
10명 잡았다 벌써.
10명?
어.
오케이. 웃어.
<laughs>
<laughs> 오, 우리가 추월 당하겠다.
안 돼, 그럴 순 없다.
그럴 수 없어.
1등 해야 돼.
그럴 수 없어.
맞아.
그럴 수 없어.
안 돼!
그럴 수 없어. 가.